야, 이제 카니발은 전기차로 타는 거야? 싼타페 풀 체인지, 코나 풀 체인지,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와, 이젠 현대차 슈퍼사이클인가? 기아도 EV9, 쏘렌토 신형, 카니발 신형. 와, 대박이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신형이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토레스, 아이오닉 식스, 신형 그랜저 올해 아주 난리였죠? 저희 영상 조회수 보면 토레스가 삼백십사만 회, 이것도 백십삼만 회, 어, 그랜저 완전 공개 백구만 회, 디테일 리뷰 백십만 회 넘었고, 아이오닉 식스 앉아보니 충격 백육만 회. 와, 완전 폭발적인 인기네요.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차들이 나와서 우리를 즐겁게 해줬는데요. 내년엔 더 대박인 차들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떤 차들이 나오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일월인데요. 일월에 현대차에서 나오는 신차가 있습니다. 현대 코나 풀 체인지입니다. 프로젝트명 에스엑스이죠. 에스엑스 순서가 굉장히 조심스럽네. 이게 아주 섹시한 <laughs> 이름인 것 같은데, 뭐 음란마귀라고? 아니, 전에 투싼을 보면 아이엑스 삼십오라는 이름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 느낌표까지 완벽하다고. 와, 이런 게 음란마귀죠. 여튼 이 코나 이름조차 가물가물한 상태가 됐는데요. 요즘 같은 세상에 이렇게까지 존재감이 없는 SUV가 있나 싶기도 해요. 심지어 현대가 그냥 대충대충 만든 게 아닙니다. 이 하나의 차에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디젤, 가솔린 터보, 고성능 전기차까지 이렇게 powertrain을 다 만들어 붙였어요. 그러니까 현대차 입장에서는 거의 이 차에 최고의 노력을 기울였다, 거의 최고의 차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정말 잘 팔렸고요. 그리고 또 특히 현대차가 약간 약점을 보여주고 있었던 유럽에서도 꽤 잘 팔렸던 그런 자동차기도 하죠. 국내에서는 크기가 조금 애매하다 해서 조금 덜 팔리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아이언맨 마스크, 그리고 장난감 같은 외관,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면서 가장 큰 단점이기도 했던 차, 그 코나가 이번에 육 년 만에 완전 변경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뒷모습이 완전히 드러난 경우도 있었는데, 잠깐만, 테일 램프 일자로 쭉 이어진 거, 요런 거를 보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네. 그랜저야 뭐야, 이런 느낌이 살짝 들죠. 현대가 패밀리 룩을 안 한다, 체스 말처럼 다 다르게 디자인하겠다 했는데 누가 봐도 패밀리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지난번에 저희도 이 스파이 샷 가지고서 영상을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죠. 일단 외관에서 봤을 때 크기 엄청나게 크죠. 전면을 보면 이렇게 신형 그랜저, 스타리아 이런 차들이 떠오르는 가로 일자 라인이 쭉 자리 잡고 있고요. 후면에도 이렇게 일자 램프가 쭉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존 코나하고 비교했을 때 코나는 약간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자동차였다면 이번에는 그런 귀여운 느낌보다는 이렇게 쭉 뻗는, 그리고 차체도 어마어마하게 커진, 이거는 코나라고 말하기는 너무 미안한, 이걸 그냥 투싼이라고 팔아도 되겠는데? 뭐 이런 느낌이 드는 정도의 크기로 보여집니다. 네, 실내도 유출됐죠. 먼저 핸들이 바뀌었습니다. 핸들을 보면 싼타페 핸들 그대로 박아놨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랜저하고 디자인이 비슷한데 조금 다른 느낌, 이런 거고요. 자, 그리고 기어도 바뀌었는데요. 기어가 기존에는 기어봉, 이렇게 말뚝식이라고 <laughs> 말하는 이런 기어봉이었는데 이제는 핸들 뒤에 있는 이 column식 기어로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그랜저에 들어가는 것과 거의 마찬가지고요.
일체형 디스플레이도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나면 잠깐, 이거 싼타페랑 똑같잖아. 싼타페 인테리어랑 굉장히 비슷해요. 기아가 그렇게 하듯이 이렇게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의 디자인을 하고 하나의 부품을 여러 차에 똑같이 사용하는 거, 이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럼으로써 자동차 가격을 조금이라도 더 낮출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powertrain은요, 전기차 뭐 일 점 육 터보 다 나올 텐데요. 고성능 N 모델, N이 나올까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나와 있는 코나 N 너무 안 팔리거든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판매된 숫자 총 이백오십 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현대에서 나온 모든 차 중에 금형비를 가장 못 뽑은 차가 아닐까, 거의 일 위에 올라가설 수 있는 그런 자동차일 것 같습니다. 코나 N이 보인다면 거의 로또 당첨 수준. 현대차가 만든 차 중에서 가장 레어한 차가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사놓고 십 년만 기다리면 굉장한 레어템, 수집용으로 아주 좋은 자동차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코나 전기차도 비운의 자동차였죠. 뭐 여러가지 사건들에 휘말리면서 전기차가 단종됐었는데 전기차도 이제 다시 나오게 되겠죠. 기대됩니다. 현대차는 우선 코나 가솔린부터 일월부터 출시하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기차 이렇게 순차적으로 내놓게 됩니다. 전기차, 하이브리드, 가솔린 이렇게 내놓는 순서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미지가 가장 낮은 가솔린부터 먼저 내놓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현대가 자꾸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걸 거꾸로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꽃피는 삼월입니다. 불과 삼 개월이면 대단한 차들이 나온다고 하죠. 우선 아반떼 페이스리프트가 나옵니다. 저희 가차님께서 예상도를 그려주셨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아반떼에 비하면 디자인이 조금 더 단순해 보인달까, 조금 더 정리된 느낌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이전 아반떼가 이 디자인적으로 정말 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점은 너무 디테일이 훌륭하다, 이런 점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디테일이 너무 훌륭하면 그 디테일을 훌륭하게 마감하기 위해서 돈을 써야 돼요. 돈을 써서 그걸 일일이 다 맞춰야 되고 사람 손으로 다 맞춰야 되고 그 안에 소재감도 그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선 좋은 소재를 또 써야 돼. 근데 아반떼가 그렇게까지 좋은 소재 쓰고 좋은 조립 품질을 갖고 있을 만한 그런 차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멋진 디테일이 군데군데 있어도 그 부분이 굉장히 허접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단차 같은 게 막 있었어요. 손가락이 막 들어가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디자인은 훨씬 더 단순하게 명료하게 만들고 액센트를 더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가격 인상을 최소화시켜준다면 이번 새로운 아반떼 더욱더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사월, 사월에는 정말 기대하던 차가 나옵니다. 정말 자타공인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전기 SUV 이브이 나인입니다. 미니밴, SUV, 중간쯤 되는 고성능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렇잖아요. 남들보다 훨씬 더 큰 차를 원하는데 어떤 차를 사야 될까요? 이브이 나인. 조용한 차를 원하는데 이브이 나인. 기름값이 들지 않는 경제적인 차 없을까요? 이브이 나인. 이게 뭐 패밀리카만 쓰는 게 아니고 가끔씩 난 좀 달릴 수도 있는 차를 원한다. 이 모든 면에서 이브이 나인이 다 충족되잖아요. 차가 굉장히 크고 출력도 훌륭하고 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고, 전기차니까 조용한 건 뭐 당연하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 뭐 adaptive cruise 에이치디에이 투 당연히 들어가고요. 근데 이브이 나인에는 에이치디에이 투 넘어서 에이치디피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완전히 손 놓고 주행해도 그냥 알아서 가는 뭐 이런 정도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죠. 이번에 그랜저에 좀 들어오나 싶었는데 못 들어온 거 이번 이브이나인에는 꼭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외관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저희가 몇 번 보내드렸죠. 이 부산모터쇼에서 콘셉트카를 보여드렸는데 아 이건 콘셉트카 아니야 라고 생각되지만 기아가 이게 이브이나인의 테스트 장면을 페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개를 했어요. V장 패턴이 붙어있긴 하지만 실루엣이 그냥 보입니다. 잘 보면 콘셉트카랑 똑같네. 똑같이 생겼어요. 크기도 규모감이 어마어마하고 기아의 새로운 family look digital tiger face라고 하는 앞모양이 또 적용이 돼 있습니다. 헤드램프 보면 여기 뭐 점점점점 이렇게 찍혀 있는데 이것도 이름이 있어요. Star Map Signature Lighting. 별을 이어서 이렇게 했을 때 별자리라고 하잖아요. 그걸 가지고서 자기 나갈 방향을 찾는 거니까 이렇게 별자리 디자인을 했다, 이런 얘기인데 그냥 뭐 일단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어쨌든 특별한 디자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큰 자동차, 거대한 디자인이다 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디자인에서 콘셉트카의 이 over fender가 강력하게 나와 있던 거 요건 좀 이렇게 들어갔고요. 좀 약간 평평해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한 자동차라기보다는 기본기가 좋은 자동차로 만들어서 이 차를 가지고 밴으로도 만들고 로보택시도 만들고 승합차처럼도 운영하고 이렇게 다양한 차들로 만들 수 있는 그 피비브이의 가장 기본차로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 차가 잘 돼야만 기아의 핵심적인 사업 피비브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브이나인 기본 기능으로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은데 최대 주행거리가 사백팔십이 킬로미터 훌륭합니다. 거리 대단하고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간 오 초. 야, 대단합니다. 오 초가 아니고 오 초 이내예요. 얼마나 빠른 거야? 저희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사월 출시라고 하니까 내년 초부터는 어느 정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사월에 출시되는 차 또 있습니다. 쏘나타 페이스리프트가 사월쯤 나오겠죠. 이 차 저희가 예상도를 보내드렸는데 그랜저처럼 일자형의 디알엘을 탑재하고요. 어, 잠깐, 그랜저 스타일의 쏘나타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이러면 굉장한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랜저에 대해서 아 뭐야 스타리아 디자인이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그러니까 순서만 바뀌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랜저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스타리아가 나왔으면 오우 스타리아가 그랜저 디자인이네 이러면서 좋아했을 것 같은데 그 순서가 이번엔 좀 지켜진 거죠. 그랜저가 나오고 쏘나타가 나오니까 오우 쏘나타가 그랜저 디자인이네, 이게 값이 겨우 이천만 원대에서 시작한다고? 라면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죠. 거기에 코나까지 들어오게 되면 아마도 이거 서울 도로에 이 일자 램프가 그냥 사방에 쫙, 뒷모양도 일자 램프가 쫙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아, 살짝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이 일자 램프를 우리 눈에 익숙하게 만든 거는 사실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죠. 사이버 트럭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얘기했습니다. 아유 이거 뭐 블레이드 러너 같네, 완전히 cybertic하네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도로에 이렇게 현대차가 많아지면 서울 도로가 굉장히 cybertic하게 느껴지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오월에는 지 칠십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나옵니다. 아니 지 칠십의 페이스리프트 했잖아 했는데 <laughs> 이번에는 이 차 페이스리프트라고 해요. 지 칠십 같은 자동차는 사실 잘 팔릴 수가 없는 차죠. 우리나라에서 고급차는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줘야 되는데 고급차가 크기가 좁다, 이거는 너무나 큰 약점이기 때문에 사실 국내에서는 조금 어려운 차긴 합니다. 그런데 지 칠십이 미국에서는 잘 팔려요. 올해의 차도 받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 칠십은 여기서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줄 필요가 있죠. 이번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 요거 페이스리프트를 다시 한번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내에선 오백 대밖에 안 팔리는 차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조금 더 증가될 수 있으려면 디자인을 좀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기존에 이 차 산 사람은 뭐가 돼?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이 한 달에 오백 분씩 계신데 지금 페이스리프트 했다고 해서 와 신차다 하고 샀는데 사자마자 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또 해. 가장 속쓰린 건 현대차 자신이겠지만 이 차 샀던 오너들 입장에서는 속이 많이 쓰릴 것 같습니다. 기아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기아도 페이스리프트를 합니다. 기아는 모닝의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해요. 모닝 일 차 페이스리프트는 이게 한 거야 만 거야, 이게 나란히 세워놔도 이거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야금야금했죠. 큰 돈 들이지 않고 그냥 뭐 소비자들이 아쉬웠던 거 조금 떼어준다 이런 느낌이었고, 이번 모닝 이 차 페이스리프트는 아 확실히 좋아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현대차의 캐스퍼 터보가 있잖아요. 근데 기아에는 경차에 터보가 없거든요. 아무래도 터보 있어야죠. 페이스리프트 좀 하고 여러 가지로 판매량이 높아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일단 지엠의 스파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경차 시장에서는 지금 세 개 차종밖에 없는 거예요. 캐스퍼, 레이, 모닝 이런 차들의 티격태격하는 모습 기대됩니다. 칠월, 야 이것도 우리가 기다리는 신차인데요. 레이 이브이가 출시됩니다. 레이 전기차, 우리나라 최초의 양산 전기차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기도 하죠. 처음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정말 많이들 비웃었어요. 아니 이거 도대체 언제 충전해서 어떻게 가냐? 이거 한번 충전해서 겨우 구십 킬로미터 가는데, 아니 보통 자동차들 기름 떨어지면은 구십 킬로미터 되면 불 들어오잖아. 빨간불 들어온 상태로 항상 다닌다는 얘기냐? 말도 안 된다 했었는데 보면 탈만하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시대를 좀 많이 앞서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때 당시 주행거리 좀 많이 아쉬웠죠. 이번에 다시 레이 이브이가 나오게 되면 이번에는 배터리를 훨씬 더 많이 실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주행거리도 확실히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뭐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 되는 그런 자동차는 아닐 거고요. city commuter라고 해서 출퇴근 전용 자동차, 시내만 다니는 자동차, 이런 용도로 주로 사용될 그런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짐을 옮기거나 택배에 사용하거나 이럴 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잖아요. 옆문 슬라이딩으로 열어서 활짝 열리고 트렁크 활짝 열리고 실내 높이도 굉장히 높아서 실내에서 어지간한 애기들은 서서 돌아다닐 수 있고, 정말 실내에 딱 들어가면 공간이 넉넉하다 이런 얘기도 하게 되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다양한 피비브이 버전으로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레이 전기차 정말 기대됩니다. 피비브이 아이디어 공모전을 열었죠. 열었는데 좀 특별한 게 없죠. 저 같으면은 수소연료 탱크를 그 안에 넣고 전기 충전하는 그런 레이를 하나 만들 것 같아요. 이 차가 있음으로 해서 기존엔 없었던 사업을 이 차만으로 다시 만드는 거, 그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좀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오는 차가 또 있습니다. 이 차가 정말 중요한 차인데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 바로 쏘렌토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럴까? 그게 굉장히 걱정스럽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신형 싼타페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신형 싼타페가 나왔을 때 기아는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당연히 상품성을 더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할 텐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를 하게 됩니다. 저희 가차님이 그려주신 예상도 사진을 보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글쎄 이게 더 예쁜 건가? 잘 모르겠지만 이 외관만 놓고 봐서는 안 되고 이 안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될지 기대됩니다. 뜨거운 팔월, 이 휴가철이 끝난 직후에 차가 또 나옵니다. 무엇이 나오느냐? 바로 싼타페 풀 체인지가 나옵니다. 코드명 엠엑스 파이브. 이거 지난번에 저희가 위장막이 씌워진 차를 직접 보고 왔죠. 실물 보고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말이 안 돼요. 왜냐면 크기가 너무 커. 크기가 싼타페를 만들려고 그랬더니 무슨 모하비를 만들어 갖고 왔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특히 외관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기존의 싼타페하고는 어떤 연관관계도 없어. 그냥 연결고리가 아예 없는 차로 만들어졌고요. 언뜻 보면 랜드로버인가 디펜더? 뭐 이런 느낌이 언뜻 나는 그런 SUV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헤드램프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하고요. 가운데 이 그릴 부분에 램프를 하나 켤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봤을 때 앞부분 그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한국적인 요소들로 보여지기도 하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아주 각지고 네모난 자동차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뭐 마음에 듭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쁘죠. 실내 인테리어도 거의 공개가 됐는데 환한 흰색 가죽 인테리어를 보여주는데 어, 뭐 좋아 보입니다. powertrain은 뭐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일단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백팔십 마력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썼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대로 들어갈 것 같고요. 디젤은 아 이젠 디젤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디젤이 없어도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넣는다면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 들어가겠죠. 그런데 요즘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게 당연히 하이브리드인데 이 하이브리드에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가 당연하게 여겨졌는데 이제는 일 점 육 리터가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요. 뭐 엔진의 질감이 그렇게 좋지 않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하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이 증가되는 이슈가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뭐 그걸 소프트웨어적으로 없앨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은 여러 가지 얘기들, 아이고 됐어 됐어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엔진 바꿔 이런 식으로 얘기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런가? 이 점 오 리터 터보로 나오게 되나? 그렇다면은 좋은데? <laughs> 좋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이 끝판왕의 자동차로 삼 점 오 리터가 끝판왕이 아니라 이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를 끝판왕에 딱 이렇게 매치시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또 여름에 나오는 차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입니다. 기아차가 얼마 전에 이브이식스 지티를 내놨죠. 와, 이거 최대 출력이 거의 오백팔십 마력이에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간은 삼 점 오 초. 야, 우리나라에도 이런 차가 드디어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내년에 나오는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엔, 이 차는 아마도 이브이식스보다 더 하드코어적으로 더 강력하게 만들어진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 비어만 형님을 만나서 이렇게 한번 여쭤봤는데, 이 비어만 형님이 한 오백팔십 마력에서 육백이십 마력 사이가 될 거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삼 초 초반이 될 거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외관 디자인도 기존 아이오닉 파이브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공격적이 된다고 합니다. 공기역학, 냉각 성능을 강조한 범퍼 이런 것들도 적용되고요. 거대한 흡기구가 들어가고 N모델 전용의 알로이 휠도 들어가게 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마도 뭐 확실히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 차는 트윈 클러치를 적용해서 디퍼런셜을 이 양쪽 바퀴를 따로따로 작동되도록 하는 그런 기능, 그걸 트윈 클러치를 이용해서 적용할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스포츠카처럼 만들겠다는 얘기죠. 랩 타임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또 새로운 기능을 넣는다고 하죠. N 사운드 플러스라고 해서 가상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고성능 내연기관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변속될 때마다 우웅 우웅 소리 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준다고 해요. 일단 사운드만 할 것인지 그 외의 것도 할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저희가 알엔 이십이 이를 탔을 때 변속 충격을 가상으로 만들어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아주 구현을 잘 해놔서 꽤 짜릿짜릿하더라고요. 전기차가 어떻게 해야 달리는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현대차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 내년 시월에는 또 어떤 차가 나올까? 우리가 정말 기다렸던 차가 나옵니다. 지브이팔십 페이스리프트 쿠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훌륭합니다. 지금 지브이팔십도 사실 디자인이 너무 멋지잖아요. 잘 만들어졌어요. 거대하고 야, 뭔가 성공하셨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자동차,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이게 나온 지 얼마 됐다고 약간 흔한 차 이런 느낌이 좀 들죠. 이 차를 좀 너무 흔한 차가 아니라 좀 이렇게 분산시켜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브이팔십 스포츠라고 하는 이 쿠페형 모델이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그리고 사 인승 시트, 이렇게 고급 사양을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지 않을까 이런 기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오는 차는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아니, 지금 디자인 괜찮잖아. 케이 파이브 뭐가 어때서, 뭐가 어디가 어때서 또 페이스리프트를 하죠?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잘해주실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십일월에는 우리가 정말 기대했던, 정말 정말 기대했던 차가 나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야, 카니발 하이브리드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카니발을 탈 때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디젤 이 점 이 아니면 가솔린 삼 점 오. 아니 이게 뭐야, 너무 중간이 없잖아. 이 점 이 디젤은 너무 약하고 삼 점 오 가솔린은 너무 강해요. 우리 그냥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런 거 넣어주면 안 되나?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근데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둘을 비교해보니까 연비 비슷하네. 연비 비슷해서 사실 이 점 오 터보를 넣기 조금 애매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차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이 점 이 디젤 뭐 사실 나쁘지 않지 뭐 하면서 이 점 이 디젤을 사기에는 겔겔겔겔겔겔 요 소리를 내가 들어야 돼? 가족들이 럭셔리하게 어디 여행 딱 간다는데 겔겔겔 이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면 정말 고민 고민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 고민하지 마 하면서 나온 것이 바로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인 것 같네요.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아마도 기존에 사용하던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아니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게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들어가게 될지 아직 알 수가 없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이번 카니발은 새롭게 바뀐다고 하는데요. 디자인도 카니발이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서 또 얼마나 더 멋있어질 건지 그것도 기대가 되고요. 카니발 전기차요? 아, 카니발 전기차는 아쉽지만 내년에 나오지 않습니다. 내후년에 나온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브이나인이 나오니까 이브이나인으로 이 카니발 전기차 수요를 좀 집중시켜 놓고, 그리고 카니발 전기차는 전기차가 더 많이 필요할 때 그때 너희 이거 원하고 있었지? 라면서 내줄 수 있는 그런 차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브이나인하고 카니발 전기차 중에 하나를 사라고 하면 이브이나인 살 것 같은데? 카니발이 너무 흔하고 카니발에 대한 이미지가 뭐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과학 오 호기가 아니라 뭐 science vessel 같은 느낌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브이나인이 좋지, 이브이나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전기차는 기존에는 카니발 플랫폼에다가 그냥 전기차 powertrain을 얹을 생각이었는데 내부적으로 검토한 결과 아니 그렇게 만들었을 때 너무 약점이 많다, 그렇게 하느니 아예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가자 라고 생각을 바꿨다고 해요. 그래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되면서 차 무게도 좀 가벼워지고 주행거리도 길어지고 실내 공간도 넓어지는 그런 자동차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카니발이란 자동차는 굉장히 중요한 차잖아요. 절대 대충 만들지 않겠다는 이 기아차의 의지가 읽혀지는 대목이네요. 이십삼 년 말에는 또 우리가 기대하는 차가 있죠. 쌍용 케이알 텐입니다. 와, 케이알 텐 요게 어떻게 나올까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만약에 제가 선택할 수 있다면 이 차는 전기차로 내놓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쌍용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차로 케이알 텐을 내놓는다면 정말 많은 소비자들이 가솔린은 토레스, 전기차는 케이알 텐 이렇게 두 개를 쌍두마차처럼 여기고 쌍용차를 밀고 갈 수 있는 그런 차로 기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쉐보레는 트랙스가 나오죠. 트랙스, 현대 코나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을까? 이게 귀추가 주목되곤 합니다. 거리에서 포착한 영상 저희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벌써 거리에서 위장막을 다 벗기고 이렇게 주행한다고 해요. 시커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생각되는 앵글이 있는 것 같고요. 뒷모양은 조금, 야, 요건 약간 어... 아내가 걱정이 너무 많은가? 아직 양산이 아니잖아요. 예, 지엠분들 혹시라도 보고 계시다면 이 테일 램프는 어떻게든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 테일 램프에 램프 하나 딱 켜고 이래서는 안 되고 램프가 엘이디 램프를 좀 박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 딱 맞는 그런 리어 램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의 차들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디젤 트럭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내년에 가장 주목할 점은 우리나라 최고의 자동차, 정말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 뭐예요? 이 포터와 봉고죠. 이 포터와 봉고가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포터 봉고는 배출가스 문제로 인해서 디젤이 사라지게 되는데, 그러면 문제가 생길 거잖아요. 이 차들 다 디젤인데 디젤이 사라진다는 건 사실 포터 봉고의 가장 핵심적인 자동차 라인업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럼 뭘로 해? 가솔린으로 하나? 가솔린으로 어떻게 화물차를 몰아요? 힘도 좀 부족할 거고, 거기다가 기름은 또 어마어마하게 먹을 거고, 이 자리에 있는 차를 도대체 뭘로 바꿔야 되나? 이걸 놓고서 수많은 메이커들의 각축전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이 경상용 트럭 시장, 이 포터 봉고만 해도 지금 한 달에 만 대 정도 팔리는 시장이거든요. 일 년에 뭐 한 십오만 대도 팔려요. 그랜저보다 훨씬 많이 팔리는 시장인데 이 포터 봉고 디젤이 사라지면 뭐가 들어올까? 가장 중요한 건 중국 트럭입니다. 중국 트럭이 막 들어오게 돼요. 그 중국 트럭 중에서 뭐 디젤 인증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못 받을 수 있겠죠. 비야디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메이커들의 전기 트럭이 막 쏟아져 들어올 텐데, 이 전기 트럭 같은 경우는 보조금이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보조금이 들어가고요. 우리나라 세금을 통해서 이 중국 트럭의 혜택을 많이 주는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지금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포터, 봉고, 지금 이브이 모델들이 상품성이 그다지 좋지 않은데 이브이 모델 상품성을 좀 더 개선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빠르게 이 엘피지 모델을 내놔서 이걸로 판매를 좀 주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포터 봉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이오닉 세븐 기대하시는 분들 많죠? 아쉽지만 아이오닉 세븐은 내년에 안 나와요. 후년에 나옵니다. 일단은 EV9 보고 EV9 잘 되면 그거에 맞춰서 가격표도 책정해야 되고 옵션도 책정해야 되고 EV9 잘 되는지 한번 보자, 이런 입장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전기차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요. 그럴만도 합니다. 올해도 지금 보조금이 다 바닥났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가격이 워낙 비싸서 보조금 없이는 팔 수가 없고 보조금이 한정돼 있고, 그러니까 많이 내놔봤자 이거 그냥 밀리기만 하고 내 카드만 보여주는 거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게다가 또 전기차는 그렇게 많이 남는 장사가 아닙니다. 전기차를 그렇게 많이 판다는 건 현대기아차 입장에서는 조금 마이너스. 그래서 규정에 딱 전기차를 십이 퍼센트를 팔아야 돼 하는 규정이 나오면 그럼 십이 퍼센트만 내놓을 거예요. 그거보다 더 많이 내놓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는 굉장히 천천히 나오는 거고요. 여러분들 좀 답답하시겠지만 조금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내년에 나올 국산차들 리스트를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내년에 나올 수입차들도 한번 살펴볼까 해요. 그런 거 보시려면 뭐 해야 되죠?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A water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Send me an extra stocking to hang next to me on the wall. Santa, send me a love for Christmas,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Send me a love for Christmas.